(대전), 세종, 충남의 문화와 역사가 흐르는 명소부터 신상 핫플까지 천천히 만끽하는 다윤이의 여행 기록 천만다행! 누구보다 백성을 사랑하고 누구보다 시대를 앞서갔던 학자이자 관리 그리고 예언가였던 토정 이지함의 자취를 찾아 출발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서 천만다행 새로운 코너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올해도 제가 행복하고 또 맛있는 좋은 소식 많이 많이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여행지 아산 영인면에 왔는데요. 이곳엔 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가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새해 아침 아산시 영인면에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산 시민들의 평생학습센터 토정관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는데요.
어? 토정 이지함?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토정 이지함상이라고 써 있는데요.
음, 음.
토정이 혹시 제가 알고 있는 그 토정 비결의 토정 맞나요?
맞아요. 그 토정 선생님 맞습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저 토정 비결 한 번만 봐주세요.
조선 중기의 학자 토정 이지함. 충남 보령에서 태어나 아산 현감을 지내고 아산에서 생을 마감했는데요. 토정 유고와 토정 비결을 남겼습니다.
토정 이지함 선생님은 어려서 유학부터 시작해서 천문, 지리, 무슨 수학 공부를 많이 하셨는데 조선시대 학문을 하면은 과거 시험 보는 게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과거 시험을 안 보시고 백성들의 삶을 낫게 하고 더 잘 살게 할 수 있는 쪽에 신경을 쓰셨기 때문에 그분의 그 정신이 집대성되어서 토정비결로 나타난 것이 아닌가.
토정 이지함 선생은 재물이나 관직에 욕심이 없고 평생 검소하고 청렴하게 살았다고 하는데요. 토정이란 그의 호도 그런 청빈한 삶과 정신을 잘 담고 있습니다.
아까 분명히 이지함 선생님은 과거 시험을 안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근데 어떻게 현감을 하실 수 있어요?
그때 벼슬 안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죠. 재야 학자들. 그런 분들을 추천해서 관리로 등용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음. 율곡이 같은 분들이 우리 토정 이지함 선생님을 추천하니까 어 이제 현감으로 이렇게 발령 받으셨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토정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지함 벽화거리가 있는데요.
와, 토정 선생님이시네요.
무쇠솥을 쓰고 있죠?
선생의 일화를 벽화로 그려 시민들에게 알려주는 이지함 거리. 선생의 업적이자 애민정신을 알 수 있는 일화도 있습니다.
거린청을 만들어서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셨죠.
음.
그래서 힘 있는 사람들은 집시를 삼는 등 일을 하게 하고, 그리고 그들이 힘없는 사람들을 같이 부양해서 먹여 살리게 하는 자립과 자조의 정신을 가르쳐 주셨죠. 거린청은 우리나라 최초의 빈민구제 시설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사회복지의 효시다, 이렇게 이야기들 하고 있습니다.
음. 와.
빈민구휼기관 거린청을 세우고 애민정신을 보여주었는데요. 토정 이지함 선생은 말 그대로 시대를 앞서간 관리였습니다. 선생의 자취를 따라 천천히 걷다 보니 한 초등학교 앞에 이르렀는데요. 과거 이곳은 아산현의 관아가 있던 곳으로 관아 입구에 세운 문루가 남아 있습니다.
우와. 여기 영인초등학교는 정문이, 이야.
근사하죠? 천사백십오 년 지어진 건물인데 현재 건물은 어, 그 후에 천팔백 년대에 다시 지은 건물이고요.
음.
저 여민루의 글자의 뜻은 생각할 여자에 백성민자를 썼거든요.
네.
그러니까 현감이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민이라 하였다, 이런, 이런 뜻을 담고 있어요.
와.
<laughs>
애민정신으로 시정을 펼친 토정 이지함, 곳곳에 그의 숨결이 남아있는데요. 아산 시민들은 오래오래 그 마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에 닥칠 큰 일을 예언하기도 했는데요.
토정 이지함 선생님이 우리나라에 큰 변란이 닥칠 때니 병사를 키워서 전란에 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머. 그러면 임진왜란을 예언하신 거예요, 진짜로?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율곡의 십만 양병설도 토정 이지함의 이야기에 근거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 와, 너무 신기한데요?
토정 이지함 선생의 자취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아산시 영인면. 시대를 앞서간 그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답답했던 고민이 해결된 것처럼 후련해지는데요. 늘 백성을 걱정하고 세심하게 챙겼던 선생의 마음 덕분에 추운 겨울이지만 왠지 마음이 훈훈해집니다.
저는 사실 아무 생각 없이 매년 새해가 되면 토정비결을 봐왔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이지함 선생님에 대해서 알고 나니까 그 책의 훌륭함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네요.
토정 비결은 칠십 퍼센트가 긍정적인 이야기예요.
어.
그리고 부정적인 이야기는 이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긍정적인 이야기는 더 살려서, 부정적인 것은 그야말로 우리가 극복을 해내서 노력한다면 우리 모두의 삶이 더 희망차지 않을까요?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예.
벌써부터 희망이 보이는데요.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시고 또 많은 거 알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엔 삼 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식품 명장을 만나러 갑니다. 구수하면서도 짭조름한 냄새가 피어나는 장독대, 저를 반겨주는데요.
아, 제가 지금 이 냄새 있잖아요. 이 맛있는 냄새에 이끌려서 왔는데요.
음, 음, 음.
이 냄새의 주인공 뭐예요?
구스름하죠? 이게 밥도둑이라고 하는 음.
음, 완전요.
완전 곰삭은 젓갈 냄새예요.
젓갈이요?
네, 우리 집의 보물인데 젓갈 보러 가실까요?
우와, 갈래요.
네.
귀한 보물이 꼭꼭 숨겨진 곳을 찾아서 출발!
우와, 토굴이잖아.
나지막한 산자락 아래에 자리한 토굴. 이런 곳에 토굴이 있을 줄이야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요. 젓갈의 숙성을 위해 지어진 보물 창고입니다.
여기가 육십 미터인데 우리 아버님이 그 옛날에 어, 포크레인 없을 때 삽으로 파서 젓갈 숙성을 위해서 이 토굴을 만드셔 놓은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이 통들이 다 젓갈이에요?
네. 네. 네네네. 구수한 냄새 나죠?
네.
네. 여기에 육 년 묵은 거, 최고 오래된 거.
우와.
오 년, 사 년, 삼 년. 어, 최고 아기가 삼 개월 된 것까지 여기 있는 거예요.
어머머머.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삼 대째 이어져 오는 젓갈의 비법. 일 년 내내 같은 온도가 유지되는 토굴에서 생선 젓갈부터 뽀얀 새우젓까지 십여 종의 젓갈이 숙성되고 있습니다.
밖에 엄청 춥잖아요, 대표님.
맞아. 오늘 제일 추운 날 같아.
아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따뜻해요?
네, 여기가 토굴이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온도가 일정하게 십이에서 십삼 도예요.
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니까 숙성이 되는 거예요.
어...
맛있게 숙성이 되는 거예요.
토굴에서 잘 숙성된 젓갈은 양념과 효소를 더해 시중으로 판매되는데요. 토굴 바깥에서 보니 새우젓이 더 먹음직스럽습니다.
기가 막히죠, 색깔?
예.
이거 정말 핑크 색깔.
<gasps> 와우, 좀 너무 예쁜데요?
어. 뻘그스름하니. 어. 아, 아.
밥상의 감초, 새우젓의 맛은 과연 어떨까요?
하나도 안 짜. 맛있어요.
어머, 그 식감도 새우의 식감 그대로 살아있고요.
응. 어, 아삭아삭하고.
이 씹으면 씹을수록 되게 고소한데요?
어. 그러니까요. 토굴에서 숙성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소한 맛이 나는 거예요.
짭조름하면서도 감칠맛이 일품인 명란젓. 길쭉한 명란이 하나도 흐트러지지 않고 잘 숙성됐습니다. 윤기 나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 빨간 양념과 손맛을 더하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삼 대째 이어져 온 아산의 맛입니다.
아산만 방조제가 생기기 전에는 수산물이 발달되니까 당연히 젓갈 사업이 성행을 했었어요. 저가 시집 와서 있을 때만 해도 크게 젓갈 장사하는 데가 여덟 군데나 있더라고. 우리 집을 포함해서요. 방조제가 생기면서 이게 이제 패턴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없어지고 유일무이하게 남은 데가 저희 집 하나만 남은 거예요.
음. 그렇구나.
네.
그러면 우리가 몰랐을 뿐이지 이 아산의 그 젓갈 역사는 야, 거의 백 년 가까이 됐을 것 같은데요?
음. 오래된 거지. 그렇습니다. 어, 우리 집도 벌써 구십 년, 구십 년이니까.
음.
새우젓부터 오징어젓, 명란젓까지 열두 가지 젓갈을 하얀 밥에 올려 먹어볼까요? 짭조름하면서도 고소하고 감칠맛이 일품인데요.
음!
곰삭은 세월의 맛이 입안에 퍼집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명란젓, 이거 하나면 밥 한 끼 뚝딱이죠.
음. 와.
맛있죠? 어, 소리가 들려.
이 명란 알이죠?
음, 어, 터지잖아.
토토토토토토토토 터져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고소해요?
와인으로 넣어서 숙성시키고 표고버 액기스를 넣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맛이 어딘지 모르게 깊은 맛이 있잖아요.
화학 조미료 대신 특허받은 표고버섯 효소를 넣어 양념젓갈을 만든다는데요. 그래서인지 조금 덜 짜고 감칠맛은 더 풍부했습니다.
음. 아, 맛있네.
어때요?
음.
맛있죠?
어. 제가 오늘 아산에 와서 토정 이지함 선생님의 이야기부터 또 몰랐던 젓갈 역사까지 많은 이야기들을 듣게 됐는데요. 대표님, 앞으로도 이 제 밥도둑, 이 젓갈의 맛을 쭉 이어주실 거죠?
음. 아, 그럼요. 당연하죠. 대를 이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도 앞으로도 쭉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대를 앞서간 예언가이자 백성을 진심으로 보살폈던 관리 토정 이지함. 골목과 거리마다 선생의 숨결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속에서 곰삭은 맛으로 재탄생된 젓갈은 변치 않는 전통으로 기억될 겁니다.